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천재 기획자 우리 <laughs> 우재님.
왜 기획은 뜰님이 하시지 않았어요, 이건? <laughs>
아니지, 같이 한 거지 우리.
아, 그래요?
우리 천재 기획자 우재님.
아, 네네.
네, 천재 기획자 우재님과 함께하는 오랜만에 기지전쟁. 사실 기지전쟁을 하면 우리가 꼭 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이제 요정 친구들, 시간 되는 친구들 다 불러서 이 친구들의 실력이 어디까지 올 수 있는지 테스트 해보고 싶은데요.
네네. 진심이에요?
<laughs> 문제는 이제 평소 하는 것처럼 악랄한 거는 좀 자제하겠다는 거지.
아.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우재님이랑 저랑 만들어 봤습니다.
<laughs>
일단 여러분들한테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총 4라운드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솔직히 4라운드면은 누워서 거저 먹기지. 제 생각엔.
하는 사람이 문제지. <laughs>
우재님 <laughs> 그런 팩트 좋지 않아요, 우재님. 좋습니다. 그래서 1라운드는 제가 아이디어를 냈고요. 이제 그 톱날 같은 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함정과 그 이제 톱날만 있으면은 뭐 타이밍 맞춰서 피할 수가 있으니까 약간의 파쿠르, 진짜 파쿠르 한 줌, 한 줄.
한 줄 넘기. <laughs>
그리고 이제 2라운드는 우재님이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 상자를 였는데 상자가 진짜 많아요. 거기서 레버를 찾는데 이제 그 레버를 찾다가 폭탄 밟으면 터지는 거지.
근데 이건 운 좋으면 금방 해, 진짜.
<laughs> 예예.
그리고 3라운드도 약간 이제 이게 시간 제한을 둘 거기 때문에 시간을 끌기 위해서 뭐죠?
이제 스카이블럭을 하는데 옆에다가 악랄하게 이제 그거를 쓰는 거지, 스켈레톤. <laughs>
맞아. 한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도달하면 거기서 내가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제 그 3라운드를 쭉 오면 4라운드에 제가 기다리고 있다가 싸울 건데 그냥 싸우면 또 밸런스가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게 운빨 요소를 넣는 거지.
예예.
그래서 주사위를 굴려서 그 나온 숫자 데미지가 나오는 걸로 이제 싸우는 거예요.
예. 솔직히 이거는 좀 그거야, 좀 너무 물맛이야, 물맛. <laughs>
솔직히 진짜 소프트한 기지전쟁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뭐 우재님이 제작을 또 하다 보면은 이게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튼 저희는 요런 식으로 제작을 해서 한번 기지전쟁 오랜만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릴레이 기지전쟁이다. 요릴기. 요정 릴레이 기지전 <laughs> 요릴기.
근데 전 이거 제가 다 깼거든요. <laughs> 난 깼어.
아, 그쵸 우재님. 그래서 여러분 비하인드로 여기 만약에 얘네가 또 분명히 그런 얘기를 할 거예요.
<laughs>
이거 또 우재 깨봤냐? 어? 잠뜰 깨봤냐? 이거 깨보고 한 거냐? 그러면 비하인드로 이제 우재님이 깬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신님 아니에요. <laughs> 아니라고요.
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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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카
여러분 들켰네요. 몰카입니다. <laughs> 오늘 녹화.
퇴근! 우리가 이겼다.
네. 아 저기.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여기 7분의 요정님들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우재가 만든 요 앞에 아주 행복한 기지가 있어요. 행복한 기지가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릴레이로 총 30목숨 안에 이제 끝까지 도달을 해서 제가 주는 징표를 받으면 여러분들이 승리. 만약에 그러지 못한다면, 그 전에 죽는다면 이제 여러분들의 실패입니다. 그래서 7명이잖아요. 원래는 이제 목숨 4개씩 해가지고 28개로 할까 했는데 총 30목숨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2명은 목숨을 하나씩 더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찜 해놓음.
내가
내가 침 바름. 내가 침 바름.
내가 했어.
아니야.
내가 이따가 아유, 저기 또니님 들어가시면 안
했어. 뭐야?
스포.
아,
아니야, 안 봤어. 뭐 안 봤어. 뭐 안 봤어. 몰라. 못 봤어.
김또니 목숨 3개로 하고 딴 사람이 목숨 5개라.
안돼.
그래서 여러분 여기 이제 릴레이로 뛸 순서를 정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가서 쓰세요.
딱 중간.
어이!
내가 바로 중앙이다.
아이!
어?
<laughs> 어? 오!
아, 부담스러운데 마지막은.
티티 이거 <laughs> 좀 부담스럽겠는걸?
얘들아 앞에 많이 남겨놔. 목숨.
한 이쯤에서 끝나자.
네, 티티님 지금 마지막 분량이니까 뭐 열심히 말하다 가세요.
내 분량 좀 더 챙겨줘요, 떨림.
그래 지금 이제 티티만 찍어줘야겠다. <laughs> 이제 안 나올 거니까.
여러분 저 보라색이에요.
내가 봤을 때 여기부터 안 나오거든? <laughs> 너네는 지금 빨리 나와라 야.
여러분 파란색이 있었어요. 파란색이.
<laughs> 여러분 3명은 지금 열심히 찍어드릴게. 어차피 안 나올 것 같아. 여기쯤부터. <laughs> 여기서 이제 안 나와. 네, 그러면 나머지 분들은 구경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1등으로 달리실 프리츠님부터 저와 함께 기지의 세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이따 봐요. 프리츠. 아 잠깐만, 다섯 목숨 누가 할 거야?
나.
그럼 또니랑
고마워.
아니 진짜 그렇게 나누는 거야? 막 이거 말한 것처럼 그냥 되는 대로 쓰는 거 아니야?
아 그래, 가위바위보 해. 그러면 제일 제일 공평하게.
아, 그래요?
안 내면 진다.
그래?
가위바위보.
아, 나 못 냈다.
지금 안 내서 진 사람 좀 있지 않아?
저 못 냈어요.
이신 6도 안 냈잖아.
뭔데? 나 아래 있었어.
이신 못 들어서 탈락 됐어요. 다음 남은 사람끼리 할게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응? 아! 그럼 이러면은 프리츠 또니가 뭐 된 건가? 프리츠 또니가 된 걸로 합시다. 이겼으니까.
목숨을 또니한테 낭비해야 돼.
<laughs> 프리츠 또니 5 목숨, 나머지 <laughs> 4 목숨. 나머지 다 내려가시고요. 프리츠님 가시죠. 일로 오세요.
네.
저는 관전하고 있겠습니다, 프리츠님. 한번 밟아보세요. 방송각을 위해서 한번 밟아보실래요? 궁금하잖아. 궁금하지? 나도 궁금하다. <laughs> 벌써 물음표가. 이게 사실 밟아야 통과되는. <laughs> 밟아 밟아. 어?
아, 이게?
이게 죽네. 나이스.
너무 많이 먹었나봐요, 저녁을.
프리츠 사망 횟수 지금 2번. 아, 많이 드셔서 지금 뭐 발끝이나 뭐 어디가 걸리는 건가요? 아, 이게 안 죽네.
뭐지?
네. 여기. <laughs> 아니, 이걸 그냥 찍네. 위에 문제가 있는데?
아!
<laughs> 아이씨. 많이 갔네, 그래도 꽤. 아! 이건 쉽다. <laughs> 여기서 끝나겠군. 됐다. 됐다, 이건. 아! <laughs> 프리츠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퇴근하세요. <laughs> 아이고, 레서님.
네.
<laughs> 아유, 레서님. 아유, 어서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네네네네. 이거 밟으면 밟아야 되는 거예요. 제가 꿀팁 드림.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구나.
저 안 믿으, 레서님. 어?
아까 보니까 여기가 아까 여기는 되더라고.
오, 레서.
이건 뭐죠? 숨막히는 추격전에서 가장
레서의 뇌를 봅시다, 여러분. 기억해낼 수 있을까요?
이거 근데 이거 그냥 통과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맞지?
오.
포인트. 야, 나 여기까지 했으면 다 한 거 아닌가? <laughs> 여기까지 했으면 다 한 거 같은데요? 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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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잼이라서 편집되겠다. 안 되겠다. 잠깐만. 아, 너무 어려워.
<laughs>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갈고리 올라오거든요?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른쪽이었어요. 아까비.
아깝다.
아까비.
아, 내 목숨 줄걸. 내 목숨 양도 안 되나? <laughs> 씨.
한번 일부러 죽어봐봐, 가서. 그 갈고리 올라올 것 같아.
아!
<laughs> 이신이 바로 웃는 거 진짜 이신.
아, 좋아요.
일부러 그런 거 알아챘다, 쟤.
어, 뭐야, 어떻게 알았지?
<laughs> 내 목숨 준대. 오케이, 거기까지 쉽죠?
자, 나와!
네, 레서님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레서님.
저는 충분히 다 했던 것 같아요, 떨레 근데.
아, 네, 스폰 포인트 밟았으면 됐지.
네. 뒤를 맡기겠다고.
네, 잘 가라고. 다음이 누구더라? 이신 씨네요. 아, 이신 씨.
Hi.
잠깐 마이크 켜실 건가요? 아니군요. <laughs> 나 얘 의도 알겠다. 그냥 죽으려나 봐. 이신아, 너 일부러 죽을 거지? <laughs> 너 왜 그래? <laughs> 야, 역주행해봐, 이신아. 나 역주행하는 거 <laughs> 너 목숨 하나 남았어.
아, 그래야. 달려. 콘텐츠 잘 만들었네.
뭐야, 허접들. 노답이네, 진짜. 아, 진짜 내가 보면서 답답해서 죽을 뻔했어요, 떨림.
너 그냥 죽을 거야, 이제. 너 자신이 답답해서 죽을 수도.
씨! 이 칼 개무서워. 이 부메랑 뭐야, 씨.
어? 칼날 부쉈어요, 또니가! <laughs> 아, 여기 칼날 하나 부쉈어요.
몰라요. 지금 만들지 마요. 지금 만들지 마요.
<laughs> 또니님 인터뷰 좀 해볼게요. 네, 가만히 계시면 되거든요. 일부러 그러시는 건가요, 지금?
아니요, 저 지금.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여기까지만 만들어도 되겠구만.
여기도 <laughs> 어디 갔어? 여기 끝에 있던 거.
아! 이거 진짜 개어이없네, 진짜. 아! 저 몇 번 죽었죠? 저 아직 한 번 죽은 거죠? 한 번.
뭔 소리예요? 지금 3번 죽으셨어요.
<laughs> 오케이. 아! 거의 다 왔는데!
<laughs> 4번.
쓰레기야! 깨봤냐? 잠들이랑 우재 깨봤냐고!
또니님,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해봐요.
지금 그리고 이게 난이도가 하향된 거거든요.
아, 그래요?
네.
뭐야, 개 잘해.
원래 여기도 있었어요, 또니님. 지금 또니님 못 깰 것 같아서 그런 거예요, 지금.
아, 오케이. 그러면 해볼게요, 다시.
네.
아, 씨!
<laughs> 잘 가, 또니.
아니, 나 5번이야. 나 5번이야.
너 5번 끝났어.
더 줘, 한 번만. 내가 노래 불러줄게.
알았어, 노래 해봐, 그러면.
잠들 잠들.
<laughs> 갔다. 가졌어. 예, 가세요. 잠시 필립님 잠시만요. 조정이 있겠습니다. 아, 그냥 뛴 거야? 한 번? 그럴 수 있어. 야, 천천히 하면 돼, 필립아. 잠깐만. 이게 천천히 여기 한 칸 그 시프트 누르고 뒤쪽으로 빼면은 안다. 그러니까 해봐.
이 뒤쪽 칼날 뒤쪽.
그러니까 칼날이 저 라인에만 안 서 있으면 안 닿는다고. 그치. 안 닿지. 그럼 이제 그렇게 하는 거야. 그쵸? 그치? 오케이. 거긴 좀 위험해. 이제 여기를 잘해야 돼. 걔가 딱 너 앞에 왔을 때쯤 이제 뛰려고 해봐. <laughs> 그래도 앞에는 하는 방법 알았잖아.
둘. 너 일부러 그러냐? 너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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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
네! 잘 가요.
여기 맞죠?
네, 육토님.
<laughs>
아, 제가 알려드릴게요, 꿀팁을. 여기 이제 살짝 뛰어. 그러면 여기 가까이만 안 가면 안 닿아. 이렇게 또 뛰어, 살짝.
네.
안 닿지? 살짝 뛰어, 이렇게.
네, 안 닿네요. 네.
여기가 문제야, 근데. 이렇게.
네. 그래 보여요.
자, 해보세요.
아까! 아.
아니, 천천히 하라고.
너무 맛있게 썰리는데요.
너무 멀리까지 뛰지 말고 살짝 뛰라고, 살짝. <laughs> 진짜 레전드긴 하다.
감사합니다.
살짝만 뛰어봐, 살짝만.
생명을 소중히 하세요. 아니
저 이 칼이 없는 쪽으로 뛰면 되잖아. 오케이. 그런 식으로. 싹 빼, 뒤로. 칼이 안 닿게. 그치? 지금 나이스. 잘 가요.
<laughs> 아.
잘 가. 아, 티티님. <laughs> 생각보다 일찍 만났네요, 티티님.
아 선생님 남은 시간이 의미가 없더라고요.
에, 티티님 또 여기 티티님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당연하죠.
제가 봤을 때 이신이는 그냥 오, 그래 뭐 그 정도는 네, 제가 인정해드리겠습니다. 티티, 날 실망시키지 마! 넌 아니잖아. 넌 다르잖아.
당연하죠, 떨림. 저 믿으세요.
너 또니랑 달라. 티티, 넌 달라.
그
지금
마지막 한 발 남았다.
티티 그 있잖아. 뛸 때 멀리까지 뛰지 말고
아, 한 칸만 삭 뛰는 느낌?
삭 뛰면은 그 안 닿거든? 그 줄에서는. 그치. 그치. 그거도 앞칸까지 가고 뛰어도 돼, 사실. 그치. 거기가 이제 문제야. 딱 튕길 때. 개빠르니까.
튕길 때, 튕길 때, 튕길 때, 튕길 때, 튕길 때.
네. 네. 와!
얘들아 보고 있니? 이게 나야!
여기도 선택지가 원래 3개였거든?
하나가 없어졌네.
하나 없애줬다.
조각 이거 뭐야? 상자에서 얻은 아이템은 무엇이든 집어서 사용해야 됩니다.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위에 있어요, 문제는.
문제 뭐야? 이게 문제예요?
아, 퀴즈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퀴즈 낼게요.
여기. 아, 네네.
이 앞쪽에서 맵에 쓰이지 않았던 블록은?
아, 이 앞쪽? 왜 쓰이지 않은 거?
네.
이신 이거 좀 풀어봐, 이신! 이신! 아, 이신!
아!
이게 답이구나, 이신!
<laughs>
이신! 믿고 있었어, 이신!
이거는 티티 인내심만 있으면 깰 수 있어. 시간만 허비하면.
상자에서 얻은 아이템이다. 아, 네, 이거 봐. 레버를 찾아. 아, 레버가 이 안에 있고 이거를 써서 쓰라고.
근데 상자에 딱히 좋은 건 없어.
그냥 없는데요. 뭐가 있는 거 맞죠?
있긴 해.
7분 안에 깨면 돼.
이거 손으로 깨면 뭐가 좋냐? 아, 여기 뭐 TNT 같은 것도 있구나.
뭐 뭐가 좋겠어요?
와, 티티. 근데 너가 분량 제일 많은 거 알지?
응? 당연하죠.
이거 TNT 같은 게 있긴 한데 이거 TNT 이거 어디다 쓰냐?
레버를 찾아 앞으로 나아가라잖아.
어.
흑요석을 깨란 말은 안 했잖아. 그럼 밑에 상자를 부시면 되지 않을까?
오!
왜?
왜?
하나가 아니 미친.
<laughs>
아니 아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그래. 그렇지. 재활용해.
재활용해.
그치. 또 해. 그치.
재활용해.
됐다, 됐다.
미친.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여기는
어 뭐야. 유리를 줬어.
그래, 그래.
나아가란 건가?
오케이, 티티. 넌 할 수 있어.
이렇게 그냥 가? 뭔가 이상한데?
아, 티티 거기까지 맞아.
음.
네, 뭔지 아시겠죠? 네.
쉽지 않군.
그것도 재활용하시게요?
어떻게 하더라? 아니, 아니. 공간 확보, 공간 확보.
아, 그거 하나까지. 아, 아니고 그거 만들려고?
어?
아, 5분 정도 남았어요, 티티.
네. 네. 아니 레쏘님이 구라쳤어.
뭐라고?
레쏘님이 저 파쿠르만 깨면은 그 마지막에 문제 3 개만 선택하면 끝이라 그랬단 말이야.
<laughs> 왜냐면 레쏘 거기까지밖에 못 봤거든.
<laughs>
<laughs> 레쏘의 세상은 거기까지인 거야.
아니.
옛날에 이제 사람들이 바다를 넘어 신대륙을 발견하기 전에 우리가 사는 세상은 여기까지밖에 몰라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더라? 물총 생성기?
맨날 우리한테 <laughs> 시키기만 하고.
다시 해. 아 나 잘 알아.
<laughs> 오, 야, 이게 잘하네?
잘 네, 염원의 힘이에요, 떨림.
그 저기 널 지켜보는 영혼의 힘 아닐까? 저쪽에서 널 지켜보고 있거든.
맞아. 얘들아, 날 믿고 있지?
아니 이거 야, 요정들 다 앞에서 <laughs> 틱 올리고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아, 저는 모르죠. 제가 안 했어요.
닌자 브릿지 보여줘.
닌자? 이제 갈만하다.
인정.
반블록으로. 몇 개야 나무?
커피?
미친 사람인가? <laughs> 씨.
<laughs> 아, 뛰어! <laughs> 난 할 수 있어! 아!
<laughs> 어딜 씨 죽을라고.
참.
어딜 죽을라고 씨.
아!
양심 있지야.
아.
이 정도는 어? 해서 와라.
아이.
아, 죽여버렸구나 내가. <laughs> 아니
야, 떨림!
참.
아니야. 마지막 거는 티티 다시 뛰게 하자. 티티 다시 저기서만 와 3분 줄게 마지막으로.
좋아요, 좋아요.
고!
방금 죽인 건 목숨으로 안 친다, 티티.
떨림. 날 믿으세요, 떨림. 아니야, 떨림이 날 죽였잖아, 떨림. 복수하러 갈게요, 떨림.
얼른 와라, 티티.
아이.
사사사사사사사. 사사사사사사.
떨림, 바닥에 화살이 날아다녀요.
사사사사.
<laughs>
<laughs>
히히.
너 뛸 거지 그러고. 사사사사사사사.
<laughs>
<laughs> 사사사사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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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마지막 라운드.
좋아요. 자, 주사위 드리겠습니다. 여기 반 세트입니다. 이 주사위는 특별한 능력이 있어요.
어. 뭐죠?
자, 요정들 모여서 관전해.
저희의 최후의 전투.
최후의 전투. 자, 이 주사위는 이렇게 던지면 나온 숫자만큼의 이제 데미지를 가진 검으로 환산됩니다.
<gasps> 오.
여기서 저와 한 번씩 던지면서 할 겁니다.
<gasps> 한 번씩 던지고 한 대 때리고?
와우.
오케이. 이제부터 피가 안 찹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동시에 내가 먼저 던질게.
오케이.
하! 방금 1이 나왔으니까 개센! 나이스!
<gasps> 유.
와.
<clears throat>
잠수 개사기 니은.
던져라.
아니, 나도 사기쳐.
1. 나쁘지 않았어.
오.
좋아요. 한 대씩 때릴게요.
오케이. 땡.
아. 왜 튀어, 왜 튀어.
안 되네.
자. 하! 제발! 아, 젠장.
아, 할 수 있어.
깨깨깨.
아!
대체님 지금이야.
오케이.
떨림이 저 가져왔어요, 내 칼.
어! 아, 네. 드릴게요, 드릴게요, 드릴게요.
아! 나 치는 줄.
빨리 하세요.
숨 쳤다. 땡.
아, 아파. 자, 다음. 제발 6, 제발 6. 미친 짓 하지 말고.
제발.
안 돼! 이제 몰라.
아니야.
여기서 중요해. 6. 제발.
6, 6, 6, 6, 6, 6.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3대? 제발, 제발, 4 이상만, 4 이상만.
마지막이다, 이거 마지막. 제발!
제발.
6, 6, 6, 6, 6! 아!
아!
<laughs> 그래도 티티님이 제일 잘했네요.
와, 띠디 최고야, 띠디.
예.
뭐 권모술수가 좀 있었지만. <laughs> 아, 고래의 증표 하나 가져오세요, 여기.
음.
자, 티티에게.
와, 진짜
아, 뭐?
<laughs>
뭐야?
신기하게 생겼다.
귀엽다. 주는 게 아니고.
자, 티티. 널 위한 고래의 징표다.
오, 새로운 지배자다.
티티 미간이 넓어졌네, 티티.
맞아요, 떨림. 입도 커졌어요, 떨림.
새로운 지배자.
티티 축하해. 티티, 널 위한 보상이야. 그리고 너에겐 특별 지령을 줄게.
벌칙 아니에요?
좋아, 티티.
뭐지, 뭐지?
좋아요, 떨림.
뭐지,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우리 그렇게 합의하자.
뭐지?
좋아, 가자 우리 티티.
그래요, 우린 가요, 떨림.
아무리 봐도 비주얼이 너무 짜는걸? 못 보겠어!
우와.
<laughs>
<laughs>